안녕하세요. 탑빌딩 임양래입니다. 오늘 저는 서대문구 명지대학교 정문 앞에 나와 있습니다. 명지대학교는 학생 수가 약 이만 명에 달할 정도로 사 년제 종합대학으로 유명하죠. 명지대학교는 제가 지금 소개하던 그 오른쪽을 한번 봐보시죠. 비엠씨 아파트 단지 세대인데 자이, 래미안, 현대 아이파크까지 아주 유명 시공사의 아파트들이 즐비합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 대학교와 아파트 상권이 섞여 있고요. 또한 이 남쪽으로 좀 보시면 백년 시장이 있습니다. 시장이 있으면 거주민뿐만 아니고 여기에 있는 학생들이 이용하는데 아주 생활하는데 편리하죠. 그만큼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이 뒤에 있는 그 거리가 광명대 도이거든요. 그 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맥도날드라든지 롯데리아, 또한 올리브영 등 A급 프랜차이즈들이 잘 즐비하게 포진되어 있습니다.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이 도로에 있는 메인 도로에 있고요. 코너에 위치해 있습니다. 임차 구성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현재 올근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소개한 오늘 매물 바로 지금 현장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그 명지대 사거리에서 좀 이동해 와 있는데요. 이 사거리는 앞으로 그 서부선 경전철이 예정돼 있죠. 이 사거리 중심으로 역출구가 나올 건데 뒤에 보시다시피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파트 단지가 있고요. 여기 이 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이게 시장, 백령시장 가는 길이거든요. 사실 시장의 효과는 기성세대가 많다는 거거든요. 그렇게 되면 이후에 이쪽으로 병의원들이 또 들어올 수 있는 입지의 최적지가 됩니다. 대학교는 이십 대 상권, 이쪽은 기성세대 상권이 섞여 있다. 그러면 우리가 임차인들, 자영업자들이 영업하는데 폭이 굉장히 넓어져요. 그만큼 근생빌딩에 임대할 때 저층부에서 일반 리테일부터 외식 매장, 위에 있는 이제 놀이 매장까지 다양한 임차 구성, 자영업자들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임대료 받는데 아주 적합한 그러한 지역이 되죠. 그러면 오늘 준비한 매물로 지금 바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매물 앞에 와 있고요. 매물에 대해서 자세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매매 가격은 삼십삼억 원입니다. 현재 대지 면적은 육십 점 육 평이고요. 보시다시피 공실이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임대료가 현재 팔백만 원 정도 넘게 나와서 수익률이 삼 퍼센트가 넘습니다. 그리고 보시다시피 코너에서 굉장히 전면이 넓게 보이고요. 그래서 임대 구성하시는데 좋고요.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명지대 상권은 대학 상권을 넘어서는 아주 지역에서 똘똘한 그러한 상권이다라고 보시면 좋고, 아파트와 또 시장이 겸비되어 있는 일반 외부의 인구가 유입되기보다는 여기 자체적인 고정인구가 많은 상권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임대료를 받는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, 한번 방문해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. 공실이 거의 없습니다. 요즘에 공실률이 뭐 이 퍼센트, 뭐 삼 퍼센트 이렇게 미만이 된다는 거는 굉장히 공실률이 적은 지역인데요. 오늘 준비한 매물 장점을 여기서 마치겠고요. 그러면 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